과장님, 그 황산면에 있는 토세라믹 도시관리계획 결정 위반 제한에 대해 김제시청은 지금 반려 처분 과정과 행정심판 대응 과정에서 잘못한 부분이 있죠?
예?
토세라믹 행정심판 대응 과정에서 잘못한 부분이 있잖아요. 잘 모르세요? 지금 제가 반려 처분, 처분 사유로 삼고 있는 주민 의견의 수렴이 필요한 이유 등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을 기재하지 않았고, 그다음에 아스콘 수요와 공급 및 환경 피해 등에 관하여도 아무런 객관적 사실 및 근거를 제시하지 않았으며, 아스콘 공장의 제조 과정에서 발생하는 유해 물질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의 기재도 전혀 없었습니다. 어, 행정절차법 제이십삼 조는 처분의 이유의 제시를 규정하고 있고, 당사자에게 그 근거와 이유를 제시하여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토세라믹이 청구한 행정심판에서 청구인이 어떠한 이유로 이 사건 처분을 받았는지 알 수 없어 그 근거와 이유 제시 의무를 흠결한 처분에 해당하므로 이 사건 처분에 다른 위법 사유가 있는지 여부를 더 나아가 살펴볼 필요 없이 위법하다 할 것이다 라면서 토세라믹이 승소하고 김제시가 패소하였잖아요.
예.
근데 그 김제시청은 행정심판 재결의 취지를 면밀하게 파악하지 못하고 행정심판 인용 재결을 받을 경우 반드시 재결 취지에 따라야 된다고 명시하면서 주민제안 이후 도시관리계획 추진 절차를 지금 진행하고 있죠?
예.
과장님, 김제시청이 지금 이 재결의 취지를 잘못 이해한 것을 알고 계십니까?
지금 현재 행정심판에서 지금 저희들이 진 것은 그 다수 그 민원이 있다는 것도 충분치 않고 또 환경이 피해가 있다는 것을 명확하게 뭐 증명할 수- 것이 구체적인 내용이 없기 때문에.
아니, 과장님, 지금 공부를 안 하고 하셨구만요.
예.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이유 제시를, 처분 이유 제시를 제시하지 않았다는 거에 대해서 그걸로 행정심판에서 졌어요. 그러면은 그 이유를 충분히 제시를 해가지고 다시 반려 처분을 하면 되는데 지금 그 과정을 밟지 않고 있어요. 그걸 지금 아직도 모르고 있구만요. 행정처분의 절차상 하자를 이유로 취소되는 경우 행정청은 절차상 하자를 취하여 적법한 절차에 따라 동일한 처분을 하더라도 재결의 취지에 따른 처분이며 재결의 기속력에 반하지 않습니다. 일반적인 경우라면 행정처분이 절차상 위법을 이유로 취소되면 그 절차를 보완한 것이, 보완하는 것이 상식이에요. 근데 지금 그 위반 신청을 받아가지고 제가 그 담당 계장님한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지금 변호사하고 상담을 했는데 어, 시에서 잘못, 잘못 판단을 했다. 그 체결 취지를 어, 자, 면밀히 파악을 하지 못했다. 잘못했다. 근데 위반 신청을 받았기 때문에 이 위반 신청을 지금 진행되고 있는 것을 다시 돌려보내는 것이 그것이 또 위반인가 그것을 지금 묻고 있어요. 근데 그 한 변호사는 어, 진행을 계속 해야 한다. 또 한 전 변호사는 지금 다시 반려 처분해도 상관없다. 지금 여기까지 진행이 됐어요. 이 과정도 지금 모르고 계시죠?
예, 지금 그런 진행 상황입니다.
그럼 빨리 반려 처분을 하셔가지고 지금 이 보면은요, 그 황산 그 토우세라믹하고 올해 이십일 년도 유월 십오일 날 울주군 아스콘 공장 사례가 똑같아요. 근데 일, 일, 일심 이십은 그 졌어요. 어, 울주군이. 근데 대법원에서 올해 유월 어? 대법원에서 그 판례에서 대법원에서 울주군 편을 들어줬어요. 이, 이 똑같아요. 김제시하고요. 그리고 어, 울주군 아스콘 대법원 판례는 행정청의 재량적 판단을 폭넓게 존중해야 한다고 판시하여 아스콘 공장 설립에 지금 제동을 걸어놨어요. 절차상 하자를 이렇게 치유하여 적법한 절차에 따라 동일한 처분을 하더라도 재결의 기속력에 반하지 않는데 왜 반려 처분을 안 하고 있습니까?
지금 현재 그 그거에 대해서 세 명의 그 변호사 자문 변호한테 지금 자문을 받은 것이 지금 현재 이것이 지금 명확한 지금 그 똑같은 그 이유로서 반려를 했을 때는 행정소송과 민사 소송에 나중에 저기가 들어올 수 있고 또한 행정의 하자가 발생했기 때문에 이것을 좀 현재 진행을 해서 지금 어차피 공동 그 도시건축 공동위원회 위원회를 지금 거쳐야 합니다.
아니 그러니까요.
거기서
그런 절차를 만약에 그 도시 그, 그 지금 이번에 도시 건축 공동위원회 하나로 끝나 한 번으로 끝나는데 그 절차를 그까지 안 가도 다시 지금 과장님 제가 말하는 거지도 지금 잘 모르고 있는 것 같아요.
예,
담당 계장님 오셨어요? 안 오셨어요?
지금 상중이라 지금 참석을 못했습니다.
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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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특정 대기 유해 물질로 이게 일급 발암 물질이에요. 빨리 그 주민들이 그 생존하고 관련이 있는데 그 삼백 미터 안 떨어진 곳에 지금 초등학교도 있고 그러니까 무능하다는 소리를 듣는 거예요, 시에서.
이거 좀 신경 각별히 좀 신경 써가지고 어, 해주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법적으로 아주 유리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그 신풍지구 그 도시재생 뉴딜 사업 있죠.
예.
그 공영주차장 그 조성 계획 있잖아요.
예.
그 현재 역전 상인의 그 공영주차장에 그 신바람 창업지원센터를 지금 지으려고 하잖아요. 지하 이 층, 지상 사 층 규모로 이렇게 신축하여 어, 지하 이 층에 현재 사용하는 공영주차장을 이렇게 어, 대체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주차장 이용 그 시민의 그 편의성이라든가 현재 여건 등을 종합해보면 공영주차장은 지하 이 층이 아닌 인접한 그 어, 노상 주차장으로 대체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판단되는데 이 부분을 적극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 의원님 말씀이 좀 맞습니다. 시민들이 주차장 불편이 없도록 지금 인근 토지주와 지금 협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뭐 그 주민들이 한 천이백 명이 지금 그 이 거기 해달라고 서명부를 작성했죠.
예.
예, 꼭 이거 검토해 주시고요.
예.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아까 그, 그 개첨대 얘기 있잖아요.
예.
개첨대가 지금 보면은 어, 선거 출마자들 있죠.
예.
시의원들도 오십 명이 넘고 도의원 후보, 그다음에 교육감 후보, 시장 후보들 여러 후보들이 있는데 지금 그 개첨대 그 신청하면 한 이, 삼 개월 걸리죠? 바로 안 되잖아요.
예.
그런데 그분들이 지금 다 차지를 하고 있어요. 소상공인들 지금 어려워가지고 스물두 명이 자살을 하고 그분들 먹고 살라고 하는데 그 사람들이 지금 걸, 걸 수가 없어요. 그래도 우리 존경하는 의원님들은 단 한 번도 안 걸으시더라고. 그리고 뭐 이거 지금 뭐 전관예우예요? 공무원 출신들만 지금 다 걸고 있던데. 저희 자료 요청했어요. 근데 아, 아직 안 와요. 이거 지금 이게 특혜를 줬는가?